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전무사 정대임입니다. 오늘도 무당도 사람이다. 무당 되신 분들 되시기 전에 무당이 내가 될 수도 있겠다, 나는 언젠간 무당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내림굿을 받기 전이 있고 받은 다음이 좀 생활이 다를 수 있어요. 내림굿을 받기 전에는 내가 따로 우리가 말하는 신당이 없잖아요. 신당이 없으니까, 신당이 없기 때문에 신당이 내가 없다고 그래도 어느 분은 이제 내림굿을 받기 전에 계신 분들은 시주를 모시고 있다든지 아니면 대감을 모시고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아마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모시지 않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내림굿을 받기 전에는 내가 시주를 모시고 있든지 대감을 모시고 있든지 어떤 경우에도 나 스스로 신당이라는 이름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신당이라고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초하루나 보름이 되면은 지금도 오늘이 아마 20하루쯤 되는 것 같은데 보름이 얼마 전에 지났고요. 또 한 열흘 정도 있으면 다시 초하루가 돌아오는데, 이때 내림굿을 받기 전에는 신당이 없으니까 내가 정해놓고 다니는 단골 무당이 있단 말이에요. 단골 무당이 있고, 이 단골 무당을 수양엄마 삼아서 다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수양엄마. 그럴 경우에 이제 수양엄마도 내내 결국 신엄마라는 이름으로, 신엄마나 신아버지 이름으로 법사님이나 보살님 집에 이제 내림굿 받기 전에는 이 신당에 인사를 다니고 내가 거기 정성항을 드리고 또 그 보살님이나 법사님, 무당 법사에게 가서 내 한 달 보름을 어떤 좋은 일 나쁜 일을 의논하고 상의해서 다닌단 말이에요. 다니는데 내림굿을 받은 이후에는 나한테 신당이 생겼잖아. 나한테. 내가 신당이 생기고 신당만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또 나를 보고 따라오는 제갓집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제갓집. 제갓집도 생기고 수양제도 생기고 다양한 내 손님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랬으면 내림굿을 받은 다음에는 내가 비록 신엄마가 있고 신선생님 있고 신의 선생님 법사가 있고 보살이 있다고 해도 내림굿을 받은 이후에는 내가 내 신당을 지켜야지. 내 신당. 내 신당을 지켜야지. 왜 내림굿을 받은 이후에까지 신엄마, 신선생, 법사, 보살님 집에 거기 가서 막말로 뒷일을 하냐고, 심부름을 하냐고. 이거는 정말로 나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봐요. 거기다가 내림굿을 받은 이후에 내가 신당이 있는데, 왜 신엄마 신당에다 초를 켜줘라, 초를 켜라, 뭐 기도를 해줘라, 또 불을 밝혀줘라, 뭐 가물을 채워줘라. 내가 그럼 내림굿까지 받은 다음에 신엄마 신당에다가 초도 키고 갔다가 뭣도 바치고 뭣도 바치고 뭣도 바치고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신을 왜 받아? 신 안 받고 신엄마가 다 해달라고 그러지. 그리고 내가 신을 받고 나면은 나한테 오는 내 제갓집이 생기잖아요. 내 수양자가 생기고 내 손님이 생긴단 말이야. 내 손님들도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왜 신엄마 신당에 가서 뭐 초를 키느라고 초 키는 값을 뭐 한 달에 10만원, 20만원, 30만원 내림굿까지 받은 다음에 신당에 다니면서 신엄마 집에 다니라고 하는 거는, 그 다니는 우리가 말하는 제자, 무당, 기자들은 잘못이 없어. 그거는 그거를 강요하고 시키는 선생 놈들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런 새끼들은 무당도 사람이잖아, 사람. 신령님을 모신 무당, 기자, 제자이기 전에 사람이잖아요, 사람. 지 혼자만 처먹고 살겠다는 거잖아. 이 사람 아니에요. 그런 놈들은 사람 아니라고. 특히 이렇게 시키는 사람들이 주로 뭘 시키냐면은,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한테 자식 기도해라, 인식 기도해라, 백일 기도해라, 산에 가면 산신을 찾아라, 바다에 가면 용신을 찾아라, 본향에 가야 된다. 또 심한 경우는 저 왕릉을 끌고 다니는 새끼도 있어. 왕릉. 아니 왕릉에 가면 어떡하겠자고. 아니 왕릉에 가면 뭐 어떡하겠다. 왕릉에 가면 왕이 왕이 왕이? <laughs> 정신 빠진 놈들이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는 자보세요. 그러면 그 신엄마는 지는 초월에 지네 신엄마를 신당에 가야지. 지는 초월에 지 신엄마 신당에 가야지. 그 또 신엄마는 그 신엄마 신당에 가야지. 신엄마 뒤지고 없으면은 산수에라도 가야지, 초하룻날. 그러니까 잘 들어봐요. 제가 몇 번 이야기하는 게, 여러분들 선생님 중에 자기가 안 하는 일을 왜 시키냐 이거야. 자기가 신엄마 신당에 안 가면서 왜 신딸들한테는 자기 신당에 초하룻날 오라고 하냐 이거야. 또 이제 조금 있으면 동지 있죠. 삼재풀 있죠. 조금 있으면 초파일 있죠. 초파일날 신딸들한테도 쟤한테 등다리라. 아니 그럼 신당을 차려주지 말든지, 무당 내림굿을 시키지 말고 제갓집으로 평생 데리고 살든지. 왜 신딸들한테 왜 이걸 시키냐고. 왜 초하룻날 왜 오라 그러냐고. 왜 신당 지켜야지. 가서 먹고 살려면 내 손님 관리해야지 먹고 살지. 그 다음에는 이 자식기도, 인식기도, 백일기도, 산신기도, 용궁기도, 본향기도, 왕릉에 이거 지가 하냐고. 지가 자시해. 아니 여러분들 신엄마라는 사람들 여러분들 자식기도 시키고 인식기도 시키면은 봐봐요. 자시면 12시야. 인시면 새벽 5시야. 그럼 자시의 기도하고 인시하면 언제 잠을 자?
그럼 낮에 닭병 들어서 손님 어떻게 보냐고. 그 자신의 눈깔 비비면서 <laughs> 앉아있어봐야, 그러니까 쭈그리 앉아봐 있어봐야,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아 씨발 저까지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진짜로. 그러다가 눈이 비벼가지고 졸려가지고 이제 잘 모르겠다 하면 그때 막 저 하늘에서 막 옥황상제가 내려오는 거야. 옷이 좀 바뀌었죠? 강의를 하다가 핸드폰 <laughs> 메모리가 모자라서 하다 말고 지금 다시 이어서 하는 거야. 인생사나 무당 삶이나 비슷해요. 결국 우리 무당들은 내 조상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무슨 거대한 뭐 종교 집단이나 교회나 절과 사실 달라요. 교회나 절은 교회 목사님이 있어도 그 밑에 부흥의 목사 따로 있고 뭐 담임 목사, 부담임 목사 다 있어도 교회라는 한 공간에 있을 뿐이지, 그 부담임 목사, 담임 목사한테 목사가 다 월급을 줘요. 월급을 줘도 상당히 아주 호화로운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 월급을 줘요. 그 개척교회 목사들은 이 동네마다 개척교회 목사, 밥 못 먹고 사는 목사도 허다해요. 근데 그거나 마찬가지로 이 무슨 치킨 체인 본부를 하나 차린다 쳐봐. 그 언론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체인점 갑질한다고 하냐. 갑질. 갑질. 나중에 요 갑질이라는 거는 이 갑이라는 게 있어요. 갑. 요 갑이라는 거는 요 강의가 끝나면 제가 이제 갑질, 갑에 대해서 한번 다시 강의를 해드릴 텐데, 이 체인 본부가 갑질을 한단 말이에요. 갑질을. 처음에는 이 닭을 뭐 튀기고 뭐 자르고 단무지를 어떻게 하고 요런 것들은 체인 본부에 가르쳐줘요. 체인 본부에 가서 이 교육을 받는단 말이에요. 교육을. 이 교육을 받고 나면은 그 다음에 체인점을 차려주는 거야. 근데 이 무당 선생님들 중에서 이 체인점을 차려놓고 그때 가서 교육을 시키는 사람들이 있어. 이 체인점을 차려놓고, 말하자면 이 체인점을 차리는 게 이게 내림굿이라고 해보자고요. 내림굿. 내림굿을 시켜놓고 그제서 교육을 하라고 그래. 100일 기도를 해. 100일 기도를 해라. 37일 기도를 해라. 21일 기도를 해라. 자식 기도를 해라. 아니 그러면은 100일 기도, 37 기도, 자식 기도 끝난 다음에 내림굿을 시켜줘야지. 체인점에 닭 튀기고 하는 교육을 시킨 다음에 체인점을 시켜주잖아요. 물론 그러다 보면은 닭이 새로운 기술이 개발이 돼서 처음에 그냥 튀김닭만 하다가 전기구이 하다가 양념구이 하다가 양념도 뭐 매운 양념 뭐 다른 양념 뭐 할 수 있어. 그때는 가서 잠깐 가서 교육 받고 오면 돼. 근데 왜 체인점까지 차려놓고 100일 기도를 시키냐고. 그 다음에 체인점을 차렸으면은 내가 체인점에 앉아서 내 손님 보고 장사를 해야지. 맨날 와서 여기 와서 교육받아라.
너는 체인점을 차려서 다 한다고 그래놓고, 체인점을 차려놓고 가게도 안 얻어줘. 가게도 안 얻어줬고, 항아리도 신엄마 집에 모셔놔. 항아리도 신엄마 집에 모셔놓고 거기 와서 기도하라고 그래. 또 체인점을 차려줬다고 쳐. 그래도 너는 아직 도력이 모질라니까 부적을 못 쓰니까 부적 써도 신엄마한테 와서 부적 써가라. 이게 아니 신엄마가 부적 써줄 수 있지. 문제는 부적 쓰면은 내가 돈을 받아야 되잖아, 손님한테. 근데 돈을 받으면 그거 신엄마가 다 닦아 처먹어요. 그래놓고 하는 소리가 너는 아직 부적 쓸 자격이 안 돼. 왜? 너는 아직 부적도사가 안 했으니까. 님이 나는 아직까지 부적도사 한 번도 만나보지도 못했네. 우리 할아버지 부적도사라고 안 해도 부적만 잘 쓰시대. 그 다음에 손님이 와도 너는 점을 못 보니까 신엄마 집에 와서 점 보래. 신엄마 집에서 점 봐야 된대. 아니 그럼 난 체인점은 차려놓고 그래도 체인점이라도 차려준 양반은 덜해. 신당도 안 꾸며져. 신당도 안 꾸며져. 아직 때가 안 됐다고. 백일기도 끝나야 신당 차린데. 아니 그럼 백일기도 끝나고 내리굿을 시켜주든지. 거기다가 내가 체인점에서 내 손님 관리해야 되는데 초하루에 와서 신엄마 법당에서 기도하래. 신엄마 초하루에 신엄마 법당에 인사 와서. 아니 거기 올 때 그냥 가냐고요? 그냥 가. 더군다나 한 달 내내 신엄마 신당에서 기도해야 된다고. 거기 와서 기도를 시키는 그런 미친 놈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거기 와서 기도를 못할 상황이면은 촉값 보내래. 촉값. 신엄마 신아버지가 기도해준다고 촉값 보내래. 이 개 같은 경우가 어딨냐고 이게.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무당도 사람이야 사람. 내가 배고프면은 내 새끼 배고픈 걸 알아야지. 내가 배고프면 내 신딸 신아들 배고픈 걸 알아야지. 신딸 신아들 그렇게 등골만 빼쳐먹어가지고 기도해라 뭐 굿 한 번 끝나면은 체인점을 내놓고도 너는 100일 기도를 해라, 37 기도를 해라, 20일 기도를 해라, 자식 기도를 해, 천식 기도를 해라, 옥황상제를 받아라. 거기다가 그냥 온갖 산에 다 끌고 다니면서 그냥 뭐 삼산돈의 비용을 뭐 몇백만 원 내놔라. 미친 새끼들 지랄 타고 자빠졌네. 아니 삼산 도는데 그까지 그 삼산을 왜 돌아? 아니 우리 애들 산 안 갔다도 잘만 물리고 말만 잘 튄. 그놈의 삼산 얘기 좀 이제 앞으로 좀 대한민국 무당들 안 했으면 좋겠어. 거기다가 무슨 왕릉을 쳐간다. 미친놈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이고 그거 하면 왜 해, 왜?
그러면 여기 서울 한양 성내 서오능 뭐 구릉 뭐 인릉 헌릉 뭐 다 있지. 거기 막 돌아다니지. 왕릉 가서 잘 될 것 같으면은 왜 거기만 가? 중국에 만리장성도 있고 공자묘도 있고 뭐 성균관 문묘 제리학도 있고 다 있는데 왜 그놈의 어휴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란 말이야. 단순해요. 이 갑질을 하는 거예요. 갑질을. 물론 신엄마 신아버지라는 사람이 이 길을 먼저 갔으니까 조금 더 이 길에 대한 정보나 여기 무당이라는 걸 하면서 이라는 직업은 어느 날 갑자기 말문이 터져서 무당이 된단 말이에요. 물론 그 와중에서 단골 삼아서 무당집에 꾸준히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눈으로 보고 귀로 주워 듣는 게 있어. 이 무당들이 사는 어떤 하나의 문화, 풍습 이것도 배우는 경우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 대부분들 어느 날 뚝 떨어져서 내림끝만 해놓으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무당이라는 직업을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서 그래. 처음에 무당이 돼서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그냥 내 체인점 지키면서 점만 보면 돼. 점만 보는 게 최고야. 그때도 점을 어떻게 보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신엄마 신아버지가 점 보는 걸 가르쳐주냐? 그건 가르쳐줄 수가 없어요. 다만 점을 볼 때 점을 잘 보려고 하면 큰일 난다. 점을 잘 보려고 하면은 내가 실수를 한다. 점을 잘 보려고 하다 보면은 나는 대가리 속에 있는 내 생각을 한다. 그걸 우리 무당용으로 인간의 공수가 난다. 인간의 공수. 그래서 점을 볼 때 가급적이면 방울붙이 흔들지 마라. 점을 볼 때 가급적이면 징치지 마라. 점을 볼 때 가급적이면 오방기 뽑지 마라. 그거 안 해도 점 나와요. 점을 볼 때, 이 방송을 보시는 오래되신 분들은 제 말에 다 공감할 거예요. 이 방송을 보시는 새로 무당이 되신 분들은 점을 볼 때 잘 보려고 하면 큰일 난다. 기본적으로는 10명에서 20명, 30명 볼 때까지는 손님이 온다고 그러면 가슴이 두근거리게 돼 있어. 그 가슴이 두근거리는 게 머릿속으로 이 사람이 왜 올까? 왜 올까? 왜 올까? 왜 올까? 왜 올까? 뭐 때문에 올까? 점 다 꽝나요. 점 다 꽝나. 그냥 우리 집 문에 딱 들었을 때 나오는 말을 씹으리면 돼. 근데 거기다 대고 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름이 뭐예요? 주소가 뭐예요? 다 내 머릿속 생각이 점으로 나오기 시작이 돼요.
절대로 절대로 점은 잘 보려고 하면 안 된다. 점을 보기 전에 무슨 특이한 행위를 하면은 안 된다. 그 방울빛을 들고 흔드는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게 된다. 무슨 상상? 왜 왔느냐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제가 시간 시간마다 한 번씩 다 또 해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핵심은 초하룻날 신엄마 법당에 오지 마라. 가지 마라. 초하룻날 신엄마 법당에 자기 제자, 자기 신딸, 신아들이라는 사람을 오라고 하지 마라. 아, 지집구석에 앉아서 손님 보고 지손님 관리해야지 왜 오라고 그래. 그 다음에 그런 선생님, 그런 신엄마, 신아버지가 있으면 당장 오늘부터 가지 마라. 안 간다고 여러분들 죽지 않는다. 간다고 여러분들이 도력이 더 높아지지 않는다. 신엄마 법당에 촛불 켜는 짓 하지 마라. 신엄마 법당에 촛불 켜가지고 여러분들 도력이 높아지지 않는다. 여러분들도 하나의 신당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하나의 교주야. 오늘부터는 내가 앞으로 내 손님 관리해갈 내가 오늘부터 대장이야. 내가. 다만 굿이라는 의미, 절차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니까 그런 경우에는 신엄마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교재도 보급하고 책도 보급하고 경문책도 보급하는 거는 작은 일에는 혼자서 해봐라. 악이다 깡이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진짜 무당이 된다. 그 부분도 계속해서 제가 다음 강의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 정법사 정대화입니다.